여기 길 가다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보이는 음식점에 제가 한번 가보고 싶어서 성게국도 있고 각재기국도 있고, 근데 이런 걸 제가 잘 안 먹어봤어요. 사실 보말국이 뭔지도 모르고. 일단 들어가서 제가 메뉴를 시켜가지고 먹어볼게요. Let's go! 안녕하세요. 어, 성게국, 각재기국, 갈치, 갈치국, 전복뚝배기. 어, 되게 메뉴가 엄청 많네요. 근데 뭐 갈치국도 알겠고 성게국도 알겠는데 저 갈, 각재기국? 각재기국이 뭔지 몰라가지고 근데 먹어보고는 싶어요. 저거 하나 시켜볼게요. 근데 저 뭘까? 각재기국이라는 게 깍두기 이런 거 나오는 건가? 제가 제주도 와서 느꼈던 게 제가 서울에서 살고 있거든요. 근데 거기서 먹지 못했던 음식들을 여기서 좀 시도를 해봤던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그 고사리 육개장도 그렇고 어, 껌도 그렇고 굉장히 맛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지 뭔가 보양식 같은 느낌도 들었어요. 근데 각재기국은 뭔가 사실 저는 저 단어를 잘 모르겠거든요. 근데 뭔가 이렇게 각진 것들이 국 속에 들어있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사장님, 근데 각재기국이 뭐예요?
예. 제주도에서는 각재기국이라고 해요. 근데 육지에서는 전갱이에요, 생선이.
아, 생선.
원래 별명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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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재, 생선 이름이에요.
각재기라는 게 생선 이름이에요? 아, 그랬구나.
예. 갈치국이나 거의 엇비슷해요. 근데 제주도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각재기국을 굉장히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예.
오, 어, 그 생선 한 마리가 들어가 있는데요?
특이하죠? 아니요, 두 마리 들어있어요.
두 마리요? 원래 이렇게 두 마리 들어가 있는.
한 마리 들어가는데 오늘 특별히에요.
아, 감사합니다.
이거 얼큰하게 드시려면 청양고추 나갖고 드세요.
네. 아, 청양고추요.
예.
이렇게. 이렇게 보시면 비주얼로 봤을 때 생선이 국에 들어가 있으니까 좀 비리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데요. 국으로 봤을 때는 또 육수가 굉장히 구수할 것 같아요. 국물부터. 오! 엄청 맛있어요. 여기 안에 보니까 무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몸에 좋은 야채들도 들어가 있고 제가 먹어봤던 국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속이 후련해지는 느낌? 어우, 맛있다. 일단 생선도 먹어볼게요.
오, 비주얼 대박. 비주얼이 너무 맛있어 보여요. 그리고 제가 생선을 또 좋아하는 편이에요. 제가 병어나 갈치, 삼치 생선을 주로 잘 즐겨 먹는 편인데 요거 각재기라는 생선도 되게 고등어같이, 응? 갈치, 갈치라고 해야 되나? 갈치같이 맛있는 것 같아요. 식감이? 근데 제주도 생선이라서 그런지 뭔가 더 싱, 싱싱한 것 같아요. 음. 각재기국 진짜 맛있네. 음. 아, 배부르다. 저는 이제 이걸 먹고 숙소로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.